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조끼가 이게 가시성이 좋아서 좋네.
아, 뚜렷하니까.
아예 그냥 빨강 파랑 이렇게 해버리니까.
아, 근데 물어봤는데 연우 여친 왔었대. 지금 여친 밑에 있대.
아, 진짜?
그래서 골 못 넣은 거야.
골 넣고 세리머니 하겠네.
지금 멋있는 거 하려고 골 못 넣은 거야, 방금. 정현우 선수 넣어줘야 됩니다. 잠깐만, 지금 불문 프랑스 국기를 들고 왔어요, 지금. 와, 지금 사기 증진 확실합니다, 지금. 외국인까지 초대해버리는 이 불문의 결집력.
저기 쟤네들 중 한 명 컨출이거든?
불문?
아, 저기 외국인 중 한 명?
아, 외국인 중에 한 명.
근데 잘 찬대. 양발잡이 진짜.
아, 잠깐만.
오? 진짜 분위기 좋은데?
지금 프랑스 지금 응원 국가까지 만들어 왔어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프랑스식 응원.
오이. 스바라시.
아직, 좀 과열될 것 같은데, 이거.
그래.
어?
오?
안 돼요, 안 돼요. 패스 미스 안 돼. 급했어요, 급했어. 말리면 안 돼요, 말리면 안 돼. 오케이. 사이드 벌려줘야 돼, 사이드 벌려줘야 돼. 오, 좋아요. 정현 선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서희찬. 용미, 용미. 까비.
오?
빨라요, 빨라요, 빨라.
와. 진짜 잘한다. 패스 좋았다.
빠르다. 아, 빨라, 빨라. 길어요. 든든찬. 오, 나이스, 좋아요.
아, 근데 분위기가 다 넘어간대? 프랑스. 자책하고.
좋아요, 좋아요. 아, 지 올라왔다, 지 올라왔다.
어? 부상? 네, 못 끊고? 오이!
끊을 수 없어요.
오? 좋았다. 뭐 아니고?
옵사이드 아니에요.
다.
와, 지금 프랑스 응원국가 지금 미쳤어요, 지금. 용미. 용트롤. 용트롤 킥.
오, 아니야, 오버 아니야.
왔다, 왔다.
오버 아니야.
보여줘야 돼. 안으로 파야 돼요. 아하, 급했어, 급했어.
노랑겼네.
예. 붙어줘야 돼. 미드 없어요, 지금. 한 명 가져야 돼. 아, 수비가 라인 너무 내렸다. 지금 한일 라인을 너무 내렸습니다, 지금. 올려야 돼.
지금 살짝 분위기가 불어 쪽으로 넘어갔어. 어? 야, 어수선하다, 지금. 컷 해줘야지. 어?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까비.
Nice cut.
긴장했어요. 다들 긴장했어.
가운데 봐야 돼. 가운데 봐야 돼. 야비.
이래서 약간 뭐 홈 어웨이 약간 차이 있는 거 같아.
홈 어웨이.
여기 응원 소리 더 큰 거 그걸로 그냥 분위기가 너무
아, 맞아, 맞아.
공 하나밖에 없네.
골대에 하나씩 넣어놓긴 했어.
공 안에 있는데 왜 가지러 가지? 유형 붙여주나?
이거 또 호영이야? 아, 이쪽이 아닌가? 반대인가? 아, 반대구나.
근데 왜냐면 어차피 지금 뭐 헤더 막 좋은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키퍼 붙여서 세컨 볼 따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응, 응, 맞아.
아, 짧다. 오이, 나이스 패스. 그냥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냥 빼는 것도? 안 빼고? 살았다. 오이.
뭐야, 어깨 싸움 아니었나?
근데 저거 내가 보기로는 아니, 한문이 밀었어.
어. 아,
어.
keeping 먼저, keeping 먼저. 좋아요. 여유 좋아요. 요용, 밖으로 줘야 돼. 좋아요, 좋아요. 아, 밖으로 가야 돼. 너무 안, 이걸?
오? 패스.
잠깐만. 까비.
와, 좋다! 좋다, 좋다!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야.
알았어. 아, 체력 좋다.
왜? 교체가. 교체. 아, 저기 지금 다쳤네.
아,
시야가 좁네, 내가.
아, 접질렀습니다.
아니, 또 연장전 10분이 있기 때문에 4강부터는.
아, 이제 10분 있어. 10분 하고 승차?
아, 아이, 이거 진짜 모른다 이거.
어? 미드 한 명 교체됐다.
한일? 아까 그 부상당해가지고 접질러가지고 나갔어.
아, 다쳤어, 좋아한대.
아, 조성범의 부재 큽니다 지금.
저번에 와서 뛰지 않았어?
어, 조금 떴어. 불문 내줘야 돼요. 내줘야 돼. 불문 내줘야 돼.
왜 안 줘? 왜 안 줘? 왜 안 줘? 어,
좋아요. 용미.
어? 저런 건 좀 낮춰야 될 것 같은데.
저 카드 꺼내야 될 것 같은데 불문. 약간 조롱이 좀 섞였었어 아까. 우우우 하는 거.
이제 지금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호용이라면 그거 들었거든.
한 명 더 교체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교체 자원이 많나 보네.
아, 교체 한 명 더 있습니다.
수비수인가? 뭐지? 다쳤나?
아,
좋은데?
됐다.
아직 안 끝났어. 골 안 나갔지?
아, 터치 아쉽다.
오? 겹쳤다.
빠른 판단해야 돼요. 빠른 판단.
와, 아, 이건 진짜 아쉽다.
오. 야, 쌤백이 잘했다.
아, 이거 그냥 손흥민 맡겼어야 되는데. 겹쳤다. 아, 좋아.
흥분하면 안 돼요. 나이스, 좋아요.
좋아. 아웃사이드.
잘 풀었어. 잘 풀었어.
옵인데? 저긴 옵인데? 저기 주면 안 되는데.
됐다. 이기도.
나이스 컷.
오우.
클린. 지금 호용이가 수비로 내려왔나?
아, 호영이 지금 활동량 좋다.
이기고 싶다. 아, 진짜 팽팽하다. 한일공이네.
선장 유용.
이거 누가 차는 것 같은데. 호용이 안 좋나? 나는 사실 이 정도 이런 대회 있잖아. 그냥 붙이는 게 제일 낫다 생각하거든.
아, 그지. 아마추어는 그냥.
오? 진짜로? 와.
오! 하, 진짜 한 끗 차이다.
아, 잘 줬다.
진짜.
호용 교체?
잠깐만, 유호영 선수.
아, 이건 큰데?
드래곤. 선장이 물러섭니다.
와.
아, 이거는 큰 그림을 본 거다, 호영이. 총장배도 생각하고 해야 되니까 여기서 모든 걸 쏟아부지 않는 거야. 아, 드래곤 빠진 거 큽니다. 킥 좋아.
나이스 킥! 와, 브로킥 좋아.
넘어가면 안 돼요. 좋아요.
홍승택 미스?
홍스택 정신 차려주십시오.
홍승택 집중 안 하네. <laughs>
부심 집중해주세요.
지금 분 남았어.
지금? 55분이니까
거의 다 됐다.
5분 정도?
오이, 나이스.
든든찬. 안돼, 안돼. 꼭 나가면 안 돼.
어? 아, 홈런.
나갔어?
<laughs> 1점.
아이씨.
<laughs> 한일 1점.
저 찬 사람 누구야? 한일이지?
어, 아니.
오케이. 저 사람.
1대0.
내가 갔다 올게. 촬영 좀 해줘.
이거 그냥 이거만 하면 되나?
그리고 그거 봐주죠. 부심. 아, 그거 뭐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VAR? 어.
파울.
와, 대회 때 공 3개 잃어버렸다. 3개.
하나에 얼만데?
하나? 방금 나간 건 좀 싸구려 공인데 하나 한 5만 원?
그러면 어떻게? 그냥 아, 더 좋은 거 사면 되겠네.
우리 청구한다. 물어내야 된다.
야, 좀 힘들다. 생각보다 이 컨트롤이 중요하네.
좀 잘 따라가야 돼. 아, 너무 가운데로만 찬다.
지금 서로 체력이 지금 떨어져서 집중력이 떨어졌어.
이럴 때일수록 더 여유 잡아야 되는데.
오? 어? 잡았다. 와.
근데 이제 내가 기지.
어. 아, 힘들어. 아.
나이스 패스.
와, 진짜 좀 춥네. 밤 되니까.
우하면 안 되는데.
그래, 무면 금지지.
어.
근데 교환학생 온 건 약간 변수라서. <laughs>
룰 당연히 모를 거고.